안 왔으면 좋겠네. 빠르게 잡아볼게. 신상 쓰고. 아 맞아. 와, 천, 저, 석궁한테 존나 디테일하다. 내가 먹어보자. 알다 이빠 했지 지금 내. 어 했어요. 제발 내검 떠라. 이거 다운형 봉인서. 내검업. 모사 귀엽다. <laughs> 다운업. 내검업. <laughs> 야, 이 형님 엘크 많이 들고 있던데. 분란 하나. 형님 마지막 웃음 감사합니다. 이 녹화됐어요. 아, 근데 저 네 격이 받을 때 엘크 안 떠보지 않나? 가끔 네 격에 죽었다 뜨는 경우 있거든, 형님들. 약간 독에, 독, 독 걸리고 죽으면은 그렇더라고. 요. 뜬 거.